네, 안녕하세요. 자, 계속해서 어, 청약통장 만들기, 예, 여섯 번째 자동이체로 연체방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지난, 지난 시간에 제가 다섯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월 불입액 십만 원으로 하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어, 이제 그 연체 방지를 위해서요. 처음에 청약통장을 개설하는 은행에서 그냥 당일날 같이 만드시면 됩니다. 아니면 일반 통장이 있으시면 자동이체를 신청을 하시라, 그게 그 얘기입니다, 지금. 자, 그래서 음, 지금 연체가 없어야 어, 내가 예를 들면 일 년, 일 년이 일 순위다, 이 년이 일 순위다 이렇게 될 때 이 년째 되는 날 내가 청약을 해야 되는데, 어, 연체가 있으면 이게 일 순위가 안 된다는 거죠. 이래서 연체가 없게, 어, 하려면 자동이체가 뭐 제일 낫죠. 보통 보면 내가 그날 잊지 않고 계속 그냥 매월 늦는다 그러면, 어, 깜빡 잊어버리고 이 날짜를 지나치는 수가 많잖아요. 그러면 뭐 하루 이틀 연체를 해서 내가 중요한 청약을 못한다 그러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그래서 차라리 그냥 자동이체 신청하시는 게, 어, 제일 좀 편하시다. 아, 그리고 연체일을 또 계산하는 게 법으로 나와 있어서요. 어, 이게, 어, 요, 요가, 요 문제 때문에 사실은, 어, 과거에 좀 문제가 됐던 적이 있었, 있었는데요. 나는 당연히 일 순위인 줄 알고 청약을 했는데 연체일이 있었기 때문에 일 순위에서 탈락하는, 어, 이런 경우가 좀 빈번해서 이렇게 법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요거 글씨체가 약간 다르죠? 요거는 제가 아까 그 말씀드린, 어, 제가 그, 그 법제처 들어가서 요 그대로 제가 가져온 겁니다. 그냥 복사해서. 근데 요렇게 계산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보기에 좀 복잡한데요. 그냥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연체 일수가 많으면 그만큼 내가 밀린다. 어, 내가 이, 만약에 이십사 개월이 돼야 일 순위인데 연체가 있으면 당연히 이십사 개월에 못 미치는 거죠. 그래서 연체를 하시면 안 된다. 이런 겁니다. 한마디로. 근데 뭐 내가 일 순위가 이십사 개월이 됐는데 내가 이십사 개월은 뭐 어떻게 해서 채우고, 어, 현재는 내가 뭐 삼 년 됐다, 사 년 됐다 이럴 때는 또 연체 의미는 없습니다. 그 기간을 이십사 년, 이십사 개월을 채워버리면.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로 해약 금지인데요. 해약은 가급적 피할 것. 요 말은, 자, 우리가, 어, 사실은 좀 급전이 필요하시면, 어, 그냥 생각 없이 그냥 해약을 하신다 이거죠. 저도 과거에 제가 이십 대 때도 그랬고요, 삼십 대 때도 그랬고, 무려 두 번씩이나 저도 그냥 생각 없이 해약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특히 이 부분은 중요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어, 우리 뭐 보통 서민들은 또 급전이 필요하면, 어, 또 생각나는 게 이런 뭐 적금이나 이런 뭐 청약저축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아, 내가 지금 아, 그거 살려놓기는 해야 되는데 돈이 또 필요하니까 어차피 발등에 불 떨어진 걸 끌려고 해약을 한단 말이죠. 이거 아주 안 된다 이겁니다. 무조건. 저도 그래서 이 범인의 대출을 알았으면 당시에 그냥 해약을 안 했을 텐데 그런 거를 몰랐다는 거죠. 그래서, 어, 만약에 내가, 어, 이 년 가입해서 이백사십만 원이 있어요. 그러면 아마 요즘 뭐 구십오 퍼센트도 있는데요. 대개 구십 퍼센트 이상은 해주죠. 그러니까, 어, 그거 구십 퍼센트 대출, 범인의 대출 받아서 사용을 하면, 어, 급한 불 다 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절대 해약하시지 말고 범인의 대출을 받으셔라. 어, 절대 손해가 아니다. 어, 범인의 대출을 받았다고 해서 뭐 내 청약 순위가 밀리거나 횟수의 차이는 없습니다. 또 때 되면 내가 또, 또 십만 원씩 넣었다 그러면 십만 원 넣으면 되는 거고, 어, 범인의 대출은 받은 건 받은 거고, 또 나중에 갚으면 돼요. 또. 그리고, 어, 요 부분을 잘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이 년을 십만 원씩 불입을 하면 이백사십만 원이잖아요. 그런데 내가 거기서 이백만 원을 대출을 받았어요. 그러면 이백만 원에 대한 이자가 있겠죠. 내가 낼 이자. 그러면 대출 이자가, 어, 내가 받는 이자보다는 좀 높죠. 그러면 사실상 내가 예를 들어서, 어, 내가 내는 이자가 십만 원, 받는 이자도 있잖아요. 받는 이자가 팔만 원 이러면 이만 원씩만 사실은 내면 내가 그 통장을 유지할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소액으로 어찌 보면, 어, 돈은 넣어놨다가 내가 빼서 쓰고 소액의 이자로 내가, 어, 이 청, 청약통장의 순위를 유지를 하는, 자격을 유지를 하는 이런, 어, 어찌 보면은 유리한, 어, 물론, 어, 뭐 또, 에, 그런 뭐 이렇게 뭐 어찌 보면은 뭐 여유가 있는데도 그렇게 하면 안 되겠지만, 여유가 없을 때 아니면 내가 그 돈을 또 별도의 또 투자 자금으로도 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내가 어, 내 돈의 구십 퍼센트는 다른 데로, 어, 이용을 할 수 있는 이런 게 범인의 대출이다. 그래서, 어, 이거는 정말로 특히 젊은 분들이 잘 모르고 막 해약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럼 절대 해약해서는 안 된다. 자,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지금 일곱 번째와 연결되는 얘기인데요. 아, 내가, 어, 이제 뭐 일이 생겨서 매월 십만 원씩 넣다가, 어, 뭐 다른 일이 생겨서 못 넣을 때도 있단 말이죠. 그러면 일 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불입금이 없으면 그냥 안 넣으면 되는 거죠. 그럼 그냥 연체를 방치하는 겁니다. 아유, 뭐 계속 연체 되라 하고 돈이 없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할 수 없이 그냥 연체하는 거죠.
어, 자, 그래서 나중에 이제 내가 목돈이 생기면 한꺼번에 넣으면 된다 이거예요. 그러면 해약을 안 했기 때문에 그 통장을 만든 기간은 다 일단은 인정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금액이나 이런 거는 아까 연체 기간을 계산을 하면 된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가 아주 중요해요. 자, 일시불로 내가 만약에 십만 원씩 열 번을 연체를 하면 백만 원이 연체가 됐다 이겁니다. 근데 백만 원을 가지고 그냥 입금을 해버리면 한 번밖에 인정이 안 되는 거예요. 횟수가. 그러니까 아까 오십만 원을 넣어도 최대치는 십만 원 인정해 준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십만 원을 넣어도 십만 원 인정해 주고 백만 원을 넣어도 십만 원 한 달치밖에 인정이 안 되는 겁니다. 이때 십만 원씩 열 번 나눠서 입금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음, 가급적이면 이거는 인터넷 뱅킹이나 뭐 모바일 뱅킹보다는요, 실수할 수도 있으니까 은행 창구에 직접 가셔서 그 창구 직원한테 어, 내가 이 청약통장 지금 연체가 됐는데 이거 열 번으로 나눠서 입금 좀 해주십시오 하면 열 번으로 나눠서 찍어줍니다. 그러면 십 회 불입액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백만 원을 그냥 어, 생각 없이 입금을 해버리면 그냥 한 번 낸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액수는 백만 원인데 불입액은 십만 원밖에 인정을 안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실수를 많이 하셔서 아까 그, 어, 청약통장 그냥 해약하는 거, 통장 해지는 또 별로 안 하시는데 이것도 입금하는 거, 이게 사실은 누가 안 알려주거든요. 그래서 나눠서 입금하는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물론 그냥 나는 연체 없이 계속 자동이체해서 뭐 없었다, 그런 게 없었다 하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어, 뭐 자영업자분이나 좀 이 수입이 불규칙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이게 그냥 목돈이 생겼다가 뭐 또 한동안 없다가 이렇게 되거든요. 이때 목돈이 생겼을 때 반드시 가급적이면 창구에 가시라고 제가 그랬습니다. 창구에 가셔서 이거 좀 이렇게 나눠서 입금 좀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다 찍어줍니다. 그렇게. 그래서 특히 세 번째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청약 자격 발생인데요. 어, 요거는 뭐 많이 아시겠지만 지역에 따라서 뭐 육 개월도 있고 일 년도 있고 이 년인데 대부분 수도권이나 인기 지역은 뭐 기본 이 년이죠. 어, 그래서, 어, 이 년은 적어도 이십사, 이십사 개월 이상이죠. 어, 그렇게 하고 기간도 넘어야 되고 아까 같이 금액도 맞아야 되고 연체도 또 없어야 되고 그거는 어, 그 다음에 어, 공공분양은 인정금액이라는 게 있고요. 아까 같이 십만 원씩 스물네 번이다. 그러면 이백사십만 원이 인정금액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공공분양 같은 경우에 사실 뭐 이 년 넣었다고 해서 뭐 <laughs> 어디 명함도 못 내미는 수준이지만, 어, 일 차적으로 일단 공공분양에서는 인정금액이 중요하다. 그리고 민간 분양에서는요, 예치금인데, 어, 요게 요런 겁니다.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어, 예를 들면 내가 하나를 예를 들겠습니다. 어, 내가 서울에 살고 있는데 맨 첫 번째가 지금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죠. 요거를 청약을 하는데 이 년을 불입을 해서 십만 원씩 스물네 번이니까 이백사십만 원을 넣었잖아요. 그러면 육십만 원이 부족하니까 육십만 원을 미리 예치를 해놔야 된다 이겁니다. 청약하기 전에. 그러니까 모집공고일까지 미리 예, 입금을 해놔야 됩니다. 그리고 백이 제곱미터 이하를 해야 된다 그러면 육백만 원이기 때문에 거기에 추가로 어, 삼백만 원을 더해서 삼백육십만 원을 이백사십만 원과 보태서 육백만 원을 채워놔야 된다 이겁니다. 그 예치금이 안 되면 자격이 안 되는 거예요. 만약 이백사십만 원밖에 없는데, 어, 서울에서 지금 청약을 했다 그러면 자동 탈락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 어, 나는 일 순위가 됐는데 이백사십만 원이 돼서 일 순위가 됐는데 왜 자동 탈락이냐? 그거는 예치금이 부족하기 때문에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꼭 이, 이제 잊어, 잊어서는 안 되시고요. 이피와 무관한 공공분양 인정금액을 잠깐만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건 또 별도로 제가 말씀을 드릴 거지만, 아, 공공분양에서 가끔 뉴스에 보면, 어, 인기 있는, 얼마 전에 마곡 끝났고요. 뭐 과천 뭐 이런 데 끝났지만, 어, 예를 들어서, 어, 인정 금액이 뭐 이천만 원이다. 그 다음에 뭐, 뭐 이천사백만 원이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뭐 거의 뭐 이천만 원 가까이, 뭐 천오백 이상, 천팔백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어, 그거는 아까 제가, 어, 우리가 일 회 인정 금액이 십만 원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십만 원씩 내가 십 년을 부으면 십 년이면 백이십 개월이잖아요. 그러면 천이백만 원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면 이천사백만 원이다 이러면 그분은 무주택을 이십 년간 했다는 거예요. 이십 년 곱하기, 어, 십, 십만 원씩 하면 그게 이천사백만 원이잖아요. 그래서 그 정도로, 어, 공공분양을 받기가 사실은 하늘의 별 따기가 어렵다. 그런데 이제, 어, 그렇게, 음, 이제 그 공공분양을 목표로 그렇게 오랫동안 무주택을 유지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런데, 어, 이제 공공분양과 민간분양 왔다 갔다 하는 거는 또 별도의 시간에 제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렇게 청약, 이제 지금 청약 통장 만들고 청약 자격이 발생하고 요런 거에 대해서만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그래서 키포인트는 공공분양은 아까 같이 인정금액이다. 민간분양은, 어, 순위와 더불어, 어, 예치금이다. 요렇게만 알아두시고요. 어, 그 청약 통장을 지금 만드는 얘기니까, 청약 통장을 그러니까, 어, 미리 만들어 놓는 게 얼마나 중요하고 내가 십만 원씩, 어, 월 불입액을 맞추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이런 것만 보셔도 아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참고할 사이트 한번 보겠습니다. 어, 주택도시기금이라고요. 네이버에서 치시면 바로 나오겠죠. 그래서, 어, 이제 여기에 보면 다양한 그 청약에 필요한 각종 정보가 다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보면은 뭐 지금 그 페이지에 보면은요, 청년 우대형 청약통장 혜택 확대 뭐 이렇게 해서 그런 내용도 나오고요. 뭐 여러 가지 청약에 필요한 그런 정보가 있기 때문에, 어, 많이 참고가 되실 겁니다. 그 다음에, 어, 청약홈은 아시죠? 이제 새롭게 개편이 돼서, 어, 전에는 뭐 아파트 투유다, 국민은행이다 여기서 청약을 했는데 이제 단일 청약홈으로 통합이 됐죠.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마찬가지로, 어, 뭐 청약 신청, 청약 자격 확인, 뭐 내가 연습 한번 해볼 수 있는 청약 연습 이런 것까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아까 제가 말씀을 드린 그런 정보도 많이 들어있고요. 여기 말고 뭐 은행 사이트 들어가시면 국민은행, 대표적인 게 국민은행이죠. 또 그렇게 또 설명을 해놓는 또 그런 또 사이트가 많이 있는데, 제가 대표적인 어, 두 가지 사이트 두 개, 주택 도시기금, 청약홈 이렇게 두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어, 말씀을 드린 어, 이 청약통장 만들기 중요사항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부자 되는 첫걸음이라고 하셨죠? 자, 이렇게 네 가지가 지금 말씀을 드린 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될 사항이다. 그리고 어 이제 청년 아니신 분들은 대부분 주택청약 종합저축통장을, 그러니까 주택청약 종합통장을 만드시는 게 첫걸음이죠. 그다음에 뭐 은행에 가셔서 이렇게 만드시면 되고, 제가 불입금액 빨간색이니까 당연히 중요하죠. 월 십만 원으로 무조건 해라. 어, 없어도 그냥 내가 정말 이만 원밖에 없어도 십만 원으로 해놓고 그냥 밀렸다가 나중에 연체했다가 나중에 하더라도 십만 원으로 무조건 하셔라. 어, 자동이체는 덤입니다. 자, 그 다음에 급전이 필요하다고 해서 해약하지 마라. 어, 그리고 음, 무조건 법인의 대출을 받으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해지라는 말은 나중에 당첨되면 그때 이제 해지가 <laughs> 자동으로 되는 겁니다. 이걸 내가 뭐 오 년짜리를 하겠다, 십 년짜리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요거는 내가 계속 불입을 하다가, 아니면 불입을 뭐 내가 순위가 채워지면 내가 충분히 일 순위가 됐다 그러면, 어, 예를 들어서 한 삼 년간 부었어. 그럼 그 다음부터는 또 안 넣으셔도 돼요, 사실은. 어, 그래서, 어, 그 해지는 내가 당첨이 되고 그때 이제 그 일종의 그거를 계약금으로 쓰는 거죠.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해, 이제 그, 그 청약통장의 효용은 끝나는 거죠.
그리고 내가 만약에 연체를 했는데 그 일시불로 절대 납부하지 말고 은행에 직접 가셔서 제가 아, 이거 다섯 번 만약에 연체가 됐으면 다섯 번으로 나눠서 찍어주세요. 뭐 이 년을 내가 연체를 했다. <laughs> 물론 이 년 연체 좀 심합니다. 그렇지만 에, 한 이십 번 연체했다 그러면 야, 이, 이십 번으로 나눠서 해주세요. 이렇게 반드시 회차별로 찍어야 된다. 그냥 한 번 넣으면 그냥 십만 원 한 번밖에, 백만 원, 이백만 원 넣어도 한 번밖에 인정이 안 되니까요. 그래서, 어, 제가, 어, 청약 자격 그리고 여러분이 참고하실 사이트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부자 되는 첫걸음 아파트 청약통장 만들기. 예, 대표적인 게, 어, 주택청약 종합저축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택청약 종합통장 만들기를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상 슬부생TV 신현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